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08장입니다. 208장입니다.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는 천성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아끼사 늘 보호하시네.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성도의 교제와 교회의 위로와 구주와 맺은 언약을 늘 기뻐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넘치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12장 1절부터 8절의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12장 1절부터 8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후의 제7년에 요아스가 왕이 되어 예루살렘에서 40년간 통치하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시비아라 브엘세바 사람이더라. 다만 산당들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였더라. 제사장들이 각각 아는 자에게서 받아들여 성전의 어느 곳이든지 파손된 것을 보거든 그것으로 수리하라 하였으나 요아스 왕이 대제사장 여호야다와 제사장들을 불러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성전에 파손한 데를 수리하지 아니하였느냐? 이제부터는 너희가 아는 사람에게 은을 받지 말고 그들이 성전에 파손한 데를 위하여 드리게 하라. 제사장들이 다시는 백성에게 은을 받지도 아니하고 성전 파손한 것을 수리하지도 아니하기로 동의하니라. 아멘. 아멘.
남유다가 한번 큰 태풍이 들이닥쳤죠. 그런데 다행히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한 그 언약을 계속 이어가시기 위해서 한 사람 다윗의 혈통인 요아스를, 한 살 된 요아스를 살려주시게 됩니다. 그래서 성전에서 6년 동안 숨겨서 키우다가 이제 드디어 이제 왕 위에 오르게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그 제사장 여호야다의 지도 아래 이 어린 왕이 이제 잘 통치를, 남유다를 통치를 하게 되는 것이죠. 이제 그 연장선상에 있는 말씀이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인데, 그렇게 이제 어린 시절 또 여호야다 제사장 여호야다가 살아 생전에는 정말 하나님 앞에 정직한 왕으로 그렇게 살아갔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내일 묵상할 본문이지만은 이 요아스도 여호야다 제사장이 이제 죽은 이후에 급격하게 타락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은 여호야다 제사장이 살아있을 때에 있었던 하나의 에피소드. 그러니까는 계속해서 성전을 수리하기를 원했고, 성전 수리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은 제사 회복을 굉장히 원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일들이 왕위에 오른 지 23년이 지나도록 그 성전 수리가 제대로 진행되어지지 아니한 부분들에 대한 그 내용인 것이죠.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 부분을 같이 한번 살펴볼 텐데요. 오늘 본문 말씀 2절과 3절입니다. 요아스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그를 교훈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되 다만 산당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였더라. 여호야다가 이제 교훈하는 동안에는 요시야 왕이 하나님 앞에 정직한 왕이 되었다. 이 부분이 이제 하나이고요. 근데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쉬운 부분은 산당은 완전히 제거하지를 못했어요. 그죠? 그로 말미암아 온전한 이 개혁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여기에서 이제 그 봐야 될 부분들은 여호야다가 죽은 후 그리고 여호야다 제사장이 살아있는 그 상황 가운데 이 요아스 왕이 완전히 다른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럼 여호야다가 어떤 역할을 했었느냐? 여호야다는 제사장으로서 어떻게 보면 요아스 왕에게는 하나님과의 소통의 통로가 여호야다 제사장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야다가 하나님의 그 통로로서, 그죠? 역할을 잘 감당했을 때는 요아스 왕이 하나님의 뜻대로, 그죠? 정직하게 그렇게 나라를 다스리고 그리고 자기 신앙도 지켜냈던 것이죠. 근데 여호야다가 죽은 다음에 그렇다면 본인이 성인이 되었으면은 그 신앙을 본인이 지켜나갔어야 되는데, 그죠? 여호야다가 죽은 이후에 하나님과의 소통이 단절이 되어진 것이죠. 그러면서 급격하게 이제 타락하는 모습을 이제 다음 본문에서 보게 되는데요. 이 부분을 우리에게 시사해 주는 바가 굉장히 큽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면은 항상 타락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과 소통의 통로가 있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소통의 통로가 단절되면서부터 우리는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는 것이고, 우리는 인간적인 마음 때문에 점점 점점 타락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 하는 것을 이 요아스를 통해서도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이 그래서 중요한 것이에요. 하나님과 날마다 소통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묵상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이런 뭐 기도라든가 말씀 듣는다든가 예배, 이런 모든 부분들이 어떤 통로예요? 하나님과 소통하는 통로이잖아요. 근데 이것이 단절되게 되면은 우리는 우리의 그 죄성을 가진 우리 마음대로 살아가길 원하는 속성이 있기 때문에 점점 점점 타락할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그 부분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인물이 요아스 왕이다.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늘 하나님과 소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근데 이제 어쨌든 이제 오늘 본문은 여호야다가 살아 있을 때에 정직한 왕 요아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제 성전 수리를 계속 원했어요. 5절 6절입니다. 제사장들이 각각 아는 자에게서 받아들여 성전의 어느 곳이든지 파손한 것을 보거든 그것을 수리하라 하였으나 요아스 왕 제23년에 이르도록 제사장들이 성전의 파손한 데를 수리하지 아니하였는지라. 지금 계속해서 그 왕은 성전 수리하라, 그래서 제사를 회복하라. 그게 이제 왕의 그 마음이었어요.
근데 도리어 제사장들이 그 일을 감당해내지 못하고 있어요. 오히려 제사장들이 그 일을 앞장서야 되는데 제사장들이 그 일을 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거기는 그만한 이유가 있었던 것이죠. 바로 요 전에 그 어떤 사건이 있어요. 아달랴에 의해서 이제 우상이 득세하고 있었던 시대잖아요. 그리고 이미 산당도 제대로 정비되지 못하고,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정직한 왕이 세워졌지만은 그 정직한 왕이 어린 왕이었었고, 또 여호야다라고 하는 정직한 제사장이 있었지만은 그들의 힘이 그렇게 막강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죠? 그리함으로 말미암아 백성들이 성전에 내놓는 헌금이 굉장히 작았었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성전에서 섬기는 제사장들이라든가 섬기는 사람들의 생활고가 심각했던 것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생활고가 심각한데 백성들이 드리는 헌금은 적고, 그렇게 되면은 재정이 없으니까 성전 수리를 계속 왕은 하라고 하는데 재정이 없는데 제사장들이 무슨 수로 이 성전 수리를 하겠어요. 그런 그 상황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이 요아스 왕이 알게 되고 제도적 정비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아스 왕이 여호야다 제사장과 그리고 이 대제사장과 제사장들을 불러요. 부르면서 이제 그 명령을 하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오늘 7절과 8절입니다. 요아스 왕이 대제사장 여호야다와 제사장들을 불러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성전에 파손한 데를 수리하지 아니하였느냐? 이제부터는 너희가 아는 사람에게서 은을 받지 말고 그들이 성전에 파손한 데를 위하여 드리게 하라. 그러니까는 요 말씀 뭐냐면은요, 그동안에는 이 그 헌금을 하게 되게 되면은 그 회계하는 사람이 이제 그 받아갖고서 그 부분을 이제 그 제사장, 대제사장, 제사장들에게 다 줬어요. 왜냐면은 얼마 안 되니까 그 생활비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 부분을 이제 받지 말라. 아는 사람이라는 부분들을 회계 담당하는 사람이길랑요. 그러니까 이들에게 돈을 받지 말라. 그러니까는 그 제사장들의 입장에서는 이 그 생활비를 받지 말라고 그렇게 이제 그 명령을 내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 8절에 보면은 제사장들이 다시는 백성에게 은을 받지도 아니하고 성전 파손한 것을 수리하지도 아니하기로 동의하니라. 그러니까 백성들에게 직접 은을 받지도 아니고 헌금을 드리는 것을 직접 받지 않겠다고 동의를 받아내는 거예요, 왕이 제사장들에게. 그리고 또 하나는 성전 파손한 것 수리를 하는 것을 직접 제사장들이 나서지 않겠다고 동의를 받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성전 수리를 하는 것을 회계 담당하는 사람하고 직접 성전을 수리하는 기술자들에게 독립적으로 할 수 있도록 맡기는 거예요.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이제 성전 수리가 진행이 되어지는 것이죠. 이전에는 제사장들에게 명령했고 제사장들이 이걸 감당하려고 하다 보니까는 자기들이 생활고가 있으니까 이 부분을 감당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아스가 이 부분들을 회계를 분리를 하는 것이죠. 분리하는 거고, 그러나 이 부분에 굉장히 놀라운 것은 여호야다 제사장, 대제사장과 제사장들이 이 부분들을 그대로 동의했다는 거예요. 그대로 받아들였다. 사실은 받아들이기가 굉장히 힘든 거예요. 지금도 사실은 먹고 사는 게 힘든 생활고 가운데 있는데 회계를 분리함으로 말미암아 생활에서는 더 어려운 상황이 대제사장과 제사장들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예요? 동의를 해요. 그 동의를 해요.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성전 수리가 진행이 되어지고 그리고 예배가 회복되어지는 것이죠. 이 부분에 있어서 참 그 은혜되는 부분들이 있는 거예요. 왕의 입장에서는 어쨌든 어려운 환경이지만은 하나님의 성전을 수리하고 어쨌든 예배를 회복해야 되겠다. 무엇이 중요한지를 왕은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던 거예요. 근데 그것을 갖다가 시행하기에는 걸림돌이 있었던 거예요. 걸림돌이 누구였어요? 대제사장과 제사장들이에요. 그래서 그들에게 강력한 요구를 했는데 강력한 요구를 한 것을 그대로 대제사장과 이 제사장들이 자기들의 손해에도 불구하고 힘든 상황에도 불구하고 그대로 받아들이고 동의했다는 것이죠. 이 두 가지가 다시 그 제도 개혁이 됨으로 말미암아 성전 수리가 진행이 되어지고 예배 회복이 되어졌다 하는 부분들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이든지 개혁을 하려고 하면은 항상 최고의 걸림돌은 뭐냐면은요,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죠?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내려놓으면은 이 개혁이 쉽게 진행이 되어지는데, 기득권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 나도 어려운데 나도 힘든데 왜 나한테만 그래, 이런 마음으로 기득권을 내려놓지 못하게 되면은 이게 참 이 변화를 가기가 힘든 것이죠. 근데 오늘 본문에는 그런 부분들이, 그죠? 제사장들이나 또 왕이나 이 개혁이 얼마나 필요한 것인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그 부분들을 정확하게 인지하고 동일하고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섰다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생겨지는 놀라운 변화의 역사가 있었다.
놀라운 은혜의 말씀이죠. 이것이 바로 여호야다가 살아있을 때에 요시야 왕의 하나님 앞에 정직한 모습의 한 단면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요. 무엇이 우선인지를 정확하게 인식하는 것이 중요하죠. 요아스 왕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제사를 회복하는 것이, 신앙을 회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인식했던 거죠. 그리고 그를 위해서 어떤 문제를 해결해야 되느냐, 성전 수리를 하고, 그죠? 예배 처소를 제대로 마련하는 것, 이것이 가장 해결해야 될 중요한 우선적인 문제임을 인식했던 거예요. 그리고 왕도 그렇고 제사장들도 그렇고 자기들의 결단과 행동의 옮김으로 말미암아 이 개혁의 한 단면을 이뤄가고 있는 것이죠. 그래요. 개혁이라는 것은 그냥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에요. 그죠? 정확하게 판단하고, 그리고 거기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결단하고 손해를 감수하는 사람들이 있을 때에 개혁의 역사, 변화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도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에 혹시나 우리가 제사장의 입장이 되어질 수도 있고 또 요아스 왕의 입장이 되어질 수도 있는데, 어떤 입장이 되어질 수 있든 간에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모습으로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에 변화와 개혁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는 것이죠. 이런 변화와 개혁의 역사의 주인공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정직히 세움을 받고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고 살아가기를 원하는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을 오늘 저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무엇이 문제인지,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에 많은 문제가 있었는데 그 신앙의 문제가 무엇인지를 바로 인식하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회복하는 것, 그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는 것을 인식하고 그 일들을 감당하기 위해서 애쓰고 결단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의 모습을 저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서도 어떤 문제가 보여지게 되면은 아버지 하나님, 이런 요시야와 또 여호야다를 비롯한 제사장들의 그런 헌신과 결단의 모습이 저희들 가운데 있게 함으로 말미암아 저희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에서도 놀라운 하나님의 변화의 역사, 개혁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